세계에서 가장 널리 쓰이는 학습 도구로 자리 잡은 챗GPT가 또 한 번 진화했습니다. 오픈AI는 29일 학생들의 자기주도 학습을 돕는 스터디 모드 기능을 새롭게 도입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 기능은 단순히 정답을 제시하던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문제를 단계별로 풀이하며 사고력과 이해력을 함께 키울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. 스터디 모드는 무료 사용자뿐만 아니라 챗GPT 플러스, 프로, 팀 구독자까지 누구나 로그인 후 사용할 수 있으며 교육용 서비스인 챗GPT 에듀에도 몇 주 내로 적용될 예정입니다. 오픈AI는 이번 기능이 AI는 과연 학습을 돕고 있는가라는 교육계의 질문에 대한 해답이라며 단순한 답안 생성기가 아닌 진짜 학습 파트너로 챗GPT를 진화시키기 위한 첫 걸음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실제 이 기능은 교사, 교육학자, 과학자 등 전문가와의 협업을 통해 설계됐으며 학생의 실력에 맞춰 질문을 조정하고 개방형 퀴즈와 피드백으로 사고력과 응용 능력까지 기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. 한편 오픈AI CEO 샘 올트먼은 최근 팟캐스트에서 AI가 교육의 미래를 극적으로 바꿀 것이라며 앞으로는 대학조차 지금과 전혀 다른 모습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AI가 단순한 도우미를 넘어 진짜 선생님이 되는 시대, 그 서막이 열리고 있습니다.